오늘은 조금 어, 색다른 사이트를 하나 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주짓수 도복 사이트는 아니고 어, 사실 도복도 팔긴 팝니다. 근데 도복이 주인 사이트는 아니고 주짓수 또는 엠엠에이 관련된 어, 갖가지 용품들을 파는, 근데 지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방을 위주로 파는 그 사이트고요. 이름은 다츠사라라는 브랜드입니다. 어, 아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 저도 우연찮게 어, 구글에서 검색을 하게 하다가 알게 된 메이커인데, 어, 그 여기 나와 있지만 hemp gear, 그러니까 hemp로 만든 용품이라는 뜻인데, hemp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자, <laughs> 좀 뜬금없긴 하지만 hemp가 삼, 마 이런 거랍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전통적으로 입던 그 마 있잖아요. 마, 그 삼베 그런 재질이랑 좀 비슷하고요. 어, 제가 직접 사서 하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는 음, 알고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뭐 도복도 있죠. 보이는데 좀 약간 좀 허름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가방은 이런 도복 느낌보다는 훨씬 낫고요. 이 삼의 좋은 특징이, 여기서 이제 그 회사가 광고하는 거는 어, 통풍이 잘 된다. 도복이 땀이 많이 나니까, 아, 그 땀이 많이 이제 묻어있는 상태로 왔다 갔다 많이 하게 되니까 땀이 그 습기가 배출이 잘 돼야 되고, 그다음에 어, 뭐 오염이 잘 안 된다. 그리고 좀 질기다. 가방이 튼튼해야겠죠. 주짓수 도복 그 가방이면은 뭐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어, 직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 마 이런 걸로 만든 가방이고요. 어, 디자인이 어, 제 개인적으로는 뭐 잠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심플하면서도 약간 세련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어, 제가 사게 됐던 제품이고요. 어, 그 전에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미국 사이트고 미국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판매 사이트는 없습니다. 그래서 직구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어, 뭐 직구 하시는 방법은 여기저기 많이 나와 있을 테니까 그런 뭐 동영상 유튜브, 다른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우리 그, 어, 우리 주짓수 플레이 주짓수 카페에도 직구하는 방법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 그 글들을 보고 참고해서 샀었고요. 어, 벌써 사는 법부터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어, 제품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 브랜드랑 전혀 관련은 없습니다. 네. 뭐 제가 뭐 홍보를 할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자, 백팩이 주인, 어, 백팩, 그러니까 백팩이나 아니면 크로스백을 주로 파는 브랜드인데, 음, 제가 일단 갖고 있는 사이즈는 중간 크기인데 백팩 중에서 이 까만 것들 중에서 어, 이십팔 리터짜리 요거인 것 같아요. 전에랑 예전에 이름이 좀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무슨 알파벳으로 이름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십팔 리터에서 몇 리터짜리라는 게 나와 있고, 어, 크기가 이 백팩 세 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작은 거 도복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 그 다음에 도복, 어, 한 개 반에, 한 개 반 이상하네요. 음, 두 개 정도 꽉 껴서 들어갈 정도. 이거는 많이 넣으면 아, 아마 세 개 정도까지도 넣을 수는 있을 겁니다. 넉넉하게 그냥 두 개 들어가거나. 지금 가장 큰 게 다 나갔네요. 솔드아웃이 돼 있고, 어, 더 큰 게 있네요. 여기 배틀팩이라 육십육 리터, 십육 리터, 이십팔 리터, 사십오 리터, 육십육 리터. 이건 약간 군대 느낌 나는 그 국방색 느낌의 가방도 있고요. 스파르탄 백이라고 해서 왜 우리 도복 그 그냥 구매를 하면은 주어 같이 나오는 그 조그만 그 가방 있잖아요. 천으로 된 가방. 끈 딱 이렇게 쪼이, 조이면은 이제 멜 수 있는 그런 가방 있잖아요. 그런 가방이랑 비슷한 건데 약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스파르탄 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브랜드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주짓수 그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방을 메고 다니시는 분들은, 어, 아직까지는 못 본 것 같아요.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 근데 제가 그 다른 분한테 듣기로 그 해외 시합 나갔을 때, 특히 일본 시합 갔을 때 요 가방을, 어, 꽤 많은 외국인들이 메고 다니더라 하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만큼 어느 정도 해외에서는 조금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인 것 같고, 그리고 뭐 그걸 떠나서 제가 이 브랜드를 선호하는 이유는 보통의 주짓수 가방들이, 어, 딱 보면은 나, 나 주짓수 가방이야. 누가 봐도 이거는 주짓수 가방, 격투기 하는 사람의 가방이라는 느낌을 주거든요. 근데 이 가방은 사실 그냥 딱 보면은 이게 뭐 주짓수 가방인지 아니면은 뭐 그냥 백팩인지 노트북 가방인지 모릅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다용도로 쓰기 위함 또는, 어, 나, 너무 나만 남들한테 이제 튀어 보이지는 않고 싶은 마음도 있어 있다 보니까 요 가방이 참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고요. 어, 또 배경적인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여기 있죠. 이 다츠사라. 이 사람이 사장이고 아마 뭐 부인이고 딸이고 예, 강아지인 것 같은데, 들어가 보면 일본말이에요. 일본말, 일본말. 뭐 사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일본말이긴 한데, 다츠사라, 그 다츠가 탈입니다. 탈. 벗어나다 할 때 탈. 그 다음에 사라는 우리 샐러리맨 할 때 일본말로 사라라는 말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샐러리맨을 벗어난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뭐 우리나라 직장인들이 언젠가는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빨리 벗어나고 뭐 자유로운 삶을 갖고 싶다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뭐 다 그렇지는 않을 수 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뭐 좀 나름의 꿈으로 삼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직장생활 오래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그래서 저는 요, 느-, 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브랜드도 아, 참 마음에 든다 <laughs> 그런 생각을 좀 가졌었고, 음, 여러모로 어, 이 브랜드가 담고 있는 명칭이나 디자인이나 뭐 그 천이나 느낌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그 여기 아마 나와 있지만 저도 예전에 이 글을 좀 읽어보긴 했었는데, 이 앨런 와츠라는 사람이네요, 사장이. 이 사람이 회사를 다니다가 때려치고 아마 이 사업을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도 그런 삶을 그 선택하고 살아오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브랜드에 딱 이런 이름을 박은 것 같고요. 그냥 그래서 뭐 이름도 그냥 대충 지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의 뭐 가치관이나 삶과도 연계시켜서 이름을 지은 것 같으니까 뭐 그게 아니더라도 사실 요 마크도 그냥 이쁩니다. 별 모양, 불가사리 모양 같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그 유튜브에도 요 제품들을 설명을 해 놓은 어, 게 있습니다. 한번 나중에 다츠사라, 이 D A T S U S A R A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예, 각각의 크기별로 사이즈를 보여주고 그다음에 가방을 열어보고 하는, 어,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음, 좀 불편하시겠지만 직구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다른 그 용품들도 좀 있어요. 일반적인 보면은 남자용으로 비니랑 모자랑 등등 가죽, 예, 그, 그 천이 들어간 거겠죠. 그런 것도 있고, 더플백, 아까 제가 백팩은 보여드렸는데 더-, 더플백은 보시면 이십구 리터, 육십이 리터, 구십이 리터 엄청 크죠. 어, 아, 그리고 요 브랜드의 저는 또 장점 중에 하나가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에 백오 달러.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백팩도 보시면 어, 제가 샀던 게 요거였던 것 같은데 백오 달러. 그 다음에 가장 큰 게 백육십 달러. 직구로 하더라도 사실, 어, 그렇게 많이 붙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한 이십, 삼십 달러가 더 붙었는지 그랬던 것 같은데 이십 달러 정도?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 해외 브랜드의 주짓수 그 도복 가방들이랑 비교하면 상당히, 어, 저렴한 편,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성능도 괜찮기 때문에 디자인, 성능, 가격 다 괜찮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밖에 안 사봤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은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하나 써봤, 써봤을 때 느꼈던 점은 그런 것들이었고요. 어, 나름 제품들도 보면은 뭐 골프백도 있네요. 골프백도 있고 토트백도 있고, 어, 아까 잠깐 보셨지만 도복도 있습니다. 도복. 도복이 마셜 아츠 여기에 있겠죠? 네. 어, 도복은 근데 좀 이 그 hemp의 특성상, 이 삼마의 특성상 그렇게 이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디자인이 아무리 이쁘더라도 이 천의 특성상 좀 처지는 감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약간 좀 헐어 보이는 느낌을 주는 도복인 것 같아요. 물론 통풍은 잘 될 수 있겠지만, 어, 그냥 디자인적으로는 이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저는 이 도복은 사지는 않았습니다. 도복은 이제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죠. 거기에 나온 사이트들 중에서 제가 몇 개 괜찮은 것들을 골라서 사서 이제 갖고 있고, 가방은 참 디자인이나 뭐 로고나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그래서 액세서리들도 다양한 것들도 좀 있고, 뭐 타월도 있고, 뭐 물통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참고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신기하게도 뭐 젓가락도 있더라고요. 음. 하여튼 요 사이트 한번 기회 되실 때 들어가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은, 어, 사서 불편하시더라도 직구로 한번 해보시면은, 어, 좋지 않을까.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니까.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절대 이 그 사장님이랑, 어, 절대 아는 사이 아니고 이 미국 사람이랑 제가 알 일도 없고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